국내 첫 영리병원으로 지난해 12월 개원 허가를 받은 녹지국제병원. 개원 만료 시한인 어제까지 병원 문을 열지 못하자 제주도는 개설 허가 취소를 위한 청문회에 착수한다고 통보했습니다. 지난달 26일 사업자인 중국 녹지그룹이 개원 기한 연장을 신청했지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개원 시한 만료가 임박해서야 개원 기간을 연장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은 그동안의 협의 과정에서 밝혀온 입장과 논의에 임하는 자세에 비추어 전혀 진정성과 타당성이 없는
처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가처분 자체가 인용되기는 어려울.
녹지병원에 대한 청문 절차는 청문 주재자를 선정한 뒤 오늘부터 본격 진행되는데 제주도는 녹지 측에서 입장을 밝히려면 청문 과정을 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사업 중에 차지하는 비중으로는.
지난해 말 제주 헬스케어타운 내 녹지 국제병원 개원 허가가 이뤄졌지만 공사비 문제로 병원 건물에 1,200억 원대 가압류가 설정돼 있고 필수 의료진도 확보 못한 사실이 알려지며 정상 개원이 어려울 것으로 관측됐습니다. 여기에 제주도가 허가 조건으로 내국인 진료를 금지한 데 사업자가 반발하며 행정소송을 제기해 상황은 더 복잡합니다. 녹지 측은 제주도의 조건부 허가에 공식 항의한 이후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담당 그 저희 팀장한테 다 해결.
언제 가셨어요?
지난주 저희는 뭐 특별히 말씀드릴 거 없어요. 입장이 없다기보다는 지금 말씀드릴 수.
국내 의료단체 등에서는 청문 절차 착수를 계기로 정부와 제주도가 녹지병원을 영리병원이 아닌 공공병원으로 전환하라고 압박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임현입니다.